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 되게 우리 샘킴 씨가 이 수줍은 미소가 되게 그 여자들에게 뭔가를 자극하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좋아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왜 이렇게 멀리 가 있어요? 나 안 때려. 좋아요. 우리 샘김 씨 처음 오신 거잖아요, 뒤란에, 그죠?
네네.
울산 좀 내려오는데 멀지 않았어요?
6시간 걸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6시간 자전거 타고 왔어요? 왜 이렇게 더 걸렸지? 딴 사람들보다? 아, 중간에 뭐 휴게소도 잠깐 들렸다가 뭐 화장실 갔다가 여유롭게.
네, 맞습니다.
그래요, 좋아요. 자, 우리 뒤란 가족분들에게 인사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터 샘킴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샘김 씨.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 계시는 뭐 중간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깜짝 놀랐잖아요, 지금 옆에서 그러셔가지고. 아니 근데 핑크색이 약간 우리 샘김 씨의 그 뭔가 이 팬클럽의 어떤 이 색인가 봐요.
예, 그렇죠. 제가 그 케이팝 스타에 나갔었을 때 핑크 색깔을 되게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감사하게도 팬분들이 <laughs> 핑크 색깔.
핑크색 좋아해요?
예.
남자는 핑크지. 남자는 핫핑크지, 핫핑크 완전. 좋습니다. <laughs> 괜찮다. 오늘 왜 핑크색 안 입고 왔어요, 근데?
오늘
오늘 뭐 혹시 속옷이라도 핑크는 아니겠죠, 설마? <laughs> 내가 왜 이런 얘기를. 아, 뭘 내가 혹시 남자한테 이런 얘기를? 좋습니다. 아니에요. 농담이었고요. 사실 이름을 얘기할 때 저는 이제 샘김 씨를 며칠 전에도 봤었어요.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따로 본 건 아니고 결혼식에서 마주쳤어요, 우리. 예. 뭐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할 것까지는 아니고 <laughs> 거기서도 이 노래를 또 연주하시는데 뭐 여성분들이 아주 정신줄을 다 놓으시고 너무 멋있었어요. 근데 이름은 이제 샘 김이라고 이제 발음을 하는데 사실 김이 샘도 이제 영어 이름이잖아요, 그죠?
그쵸, 예.
그러니까 김은 또 우리나라 그 성 김이니까.
네.
근데 자연스럽게 샘 하면 킴으로 갈 것 같은데 김으로 이렇게 발음해야 되니까 조금 신경 쓰게 발음을 하게 되는 것 같긴 해요.
킴.
근데 또 샘킴 또 셰프가 또 있으시잖아요. 예. 그래서 헷갈리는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이름 발음할 때 되게 조금 기분 나쁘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아니요, 전혀 예, 그런 건 없습니다.
절대 그런 건 없어요?
제가 뭐 그냥 편하신 대로 발음 썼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저는 샘김이라고 하죠.
네.
당연히 좋습니다. 아니 근데 한국 본명을 제가 알고 왔거든요. 한국 본명으로 활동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
전혀 없습니다.
아, 전혀 없어요. <laughs> 자기야, 한글 이름을 별로 안 좋아하나? 잠깐만, 나는 되게 들었을 때 뭐라 그러지? 되게 이렇게 되게 건강한 남자 느낌 있잖아요. 되게 막 <laughs> 그죠? 아, 이 한글 이름 예, 되게 이뻐요. 김건지.
아니야, 이게 뭐, 예. 되게 특이하잖아요, 이름도. 김건지. 발음 잘하셔야 돼요, 이것도. 샘킴만큼이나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에요.
<laughs>
한 끗 차이로 큰일 날 수 있어요, 김건지. 건지 씨 괜찮은데. 근데 샘김이 좀 이쁘긴 하다.
정말요? 감사합니다.
예. 시애틀은 어때요, 분위기가?
시애틀은 비도 많이 오고요. 되게 평화로운 도시라고 생각해요.
음악하기 되게 좋지 않아요? 그 기후가?
되게 좋아요. 네, 네.
그죠? 사람들 되게 우울해할 수 있는 기후일 수도 있는데 음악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되게 좋아요.
맞아.
예.
좋습니다. 평소에 얘기 좀 잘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친한 사람들이랑은 좀 수다도 많이 떨고 그래요?
예, 그치요. 근데 제가 한국 와서 친구들이 없어서 요즘, 예, 요즘에도 예, 친구 이제 막 생기려고 예, 열심히 네, 왜 다른 여자들을 <laughs> 가고 있어서.
친구들이 없어요? 지금 요즘에도? 아, 막 생기려고 하고 있어요? 여자들만 이렇게 막 생기려고? <laughs> 아니 뭐 여자친구들도 있고 남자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놀면 좋죠.
그치, 네, 네.
어떻게 회사에서 그 사장님께서는 뭐 이렇게 나가서 놀거나 이런 거에 대한 뭐 이렇게 터치가 있나요? 뭐 이렇게 못 나가게 한다거나 뭐 이런 건 없어요?
예, 그런 거는 전혀 없지만 제가 약간 제가 노는 애 전혀 아니라서
아, 노는 애가 아니구나. 공부하는 애야.
의외. <laughs>
아, 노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항상 기타 잡고 이렇게 뭔가 만들어내고 약간 그러는 거?
저는 약간 혼자 있는 게 되게 좋아요.
좋아요.
예.
저도 혼자 있는 거 좋아해요. 아, 하이킹?
하이킹 그리고 예, 등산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요.
오, 산에 많이 다녔어요, 그러면은? 혼자서도?
네.
어디 가봤어요?
북한산이요.
북한산.
<laughs>
북한산 언젠가 나랑 마주칠 수도 있어, 거기서. <laughs> 좋습니다. 아, 혼자 아직 어린 나이잖아요. 근데 혼자 있는 거를 좋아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당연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한참 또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싶은 나이일 수도 있는데 좀 뭔가 소통이 잘 되고 통하는 친구들, 좋은 잘 맞는 친구들 많이 만났으면 좋겠네요.
그치요. 예.
앞으로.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요 질문도 하나 드려볼게요. 아까 소개할 때 나왔던 얘기긴 한데 어린 나이에 음악을 하겠다고 이제 혼자 한국행 비행기를 탔다고 들었는데 지금도 나이가 98년생이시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러면 어떻게 되죠? 우리나라 나이로?
19, 예, 19살이죠.
19살이구나. 잠깐만, 그럼 이제 19임 다들 왜 이렇게 뭐 어떻게 흘러가는 세월을 우리가 어떻게 잡습니까? 우리가 19으로 돌아갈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에? 좋아요. <laughs> 아니 근데 그때가 그럼 몇 살이었어요? 한국행 비행기 탔을 때가?
한국, 와, 그때 15살, 16살 정도.
15살.
예.
16살 때? 아, 근데 어린 나이에 사실 뭐 요즘에는 저희 어렸을 때보다는 더 빨리 뭔가 꿈을 이루고 싶어하고 이렇게 뭔가 꿈을 꾸기도 하는데 16살이면 되게 어린 나이잖아요. 그렇죠? 그 어린 나이에 어떤 확고한 꿈을 갖게 된, 어떻게 그런 확고한 꿈을 갖게 되셨어요? 근데 음악을 해야 되겠다는.
그때 약간 계속 SNS에다 영상 같은 걸 올렸었어요.
계속.
커버, 간단한 커버 아니면 뭐 그때 그런 영상을 올렸었는데 케이팝 스타 이제 작가님이 저한테 이메일 보내, 예, 영상을 보고 이메일 저한테 보내셨는데 그 이메일 통해서 이제 정리가 좀 되고 한국을 가게 된 거예요.
그 영상을 보고. 네.
그래도 뭔가 좀 떨리기도 하고 그랬을 텐데 기대되는 마음이 좀 더 컸어요? 떨리는 것보다?
예, 기대하는 마음이 훨씬 더 컸어요.
아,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laughs> 그냥 가고
어. 그리고 나가서 내가 한번 휘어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뭐 약간 이런 마음도 들 수 있잖아. 한번 도전해 보지 뭐 이 정도.
<laughs>
뭐 약간 그런 자신감?
약간 우리 부모님이 워낙 제가 조금 약간 흥이 나면 이렇게 때려치는 <laughs> 편이라서요.
음. 아,
우리 부모님이 약간 그런 걸 절제 많이 하셨어요. 보통 이제 그런 대결 나가면 부모님이 이제 뭐 열심히 하고 다 잘해보고 와.
음, 화이팅해 막 이런 거.
근데 우리 부모님은 떨어져도 괜찮아.
어,
<laughs> 이런 말을 많이 하셔서 기대감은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떨어져도 괜찮아 이런 게 어떤 위안이에요? 아니면 떨어져라 제발.
<laughs> 그런 아니요, 약간 그런 필이었어요.
그건 아니죠. 그건 약간 그런 것도 있었어요.
네.
아까 음악을 안 했으면 하는 어떤 그런 마음에서.
그치요, 예.
근데 지금은 누구보다도 서포트 해주실 거 아니에요, 부모님이. 되게 좋아하시죠?
네, 네.
좋아요. 뭐 음악을 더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뭐 얘기도 많이 나눴지만 우리 샘김 씨 앞으로는 어때요? 이제 앞으로 정말 샘김이라는 이제 세상에 굉장히 많은 음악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쫙 펼쳐질 텐데 앞으로 하고 싶은 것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어,
음.
저는 유희열 형님보다 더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어. 아, 벌써 회사에서 들어가서 독해진 거야. 이제 대표님을 넘어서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
<laughs>
아, 근데 그 음악적인 포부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게 일단 제일 선배님보다 더 훌륭한 뮤지션이 되고 싶다. 음.
제 메인 목표는 부모님이 이제 아직 미국에 사셔요.
어.
그리고 제가 미국에 아직 살았을 때도 계속 말하시는 게 한국 다시 가고 싶다.
음. 그렇죠. 부모님도 향수가 있으시겠죠.
예.
고향에 대한.
예. 그래서 우리 부모님 모셔다 오는 게 제 제일 목표입니다.
좋네요. 좋습니다. 아, 그렇게 될 거예요. 곧.